안녕하세요, 아름들이 여러분, 계절사주의 자연입니다. 이렇게 얼굴 나오게 영상 <laughs> 찍는 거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아요. 제가 2월에는 항상 컨디션이 <laughs> 좀 안 좋은 편이에요. 2월은 인월인데 제 사주에 지지에 인목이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인월이 되면 인목이 세 개가 되죠. 그래서 한오행이 많아지면서 저는 건강적으로 좀 약해지는 시기가 <laughs> 되기 때문에 그래서 2월에는 장염도 걸리고 허리를 또 삐어서 꼼짝도 못하고 <laughs> 이런 겹겹이 좀 그런 와중에 또 틈틈이 상담을 계속 해야 하고 그런 <laughs> 상황이라서 영상을 좀 많이 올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사주풀이 하나 할 텐데 왜 뜬금없이 이재명 의원님 사주냐 이렇게 <laughs> 하실 수 있는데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의원님 사주라고 이렇게 딱 집어서 생각하고 보지 마시고 자월의 을목, 을유일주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보시면 좋겠어요. 정치 얘기 하실 거면은 다른 채널 찾아가시길 바래요. 그러면 왜 하필 또 그러면 안 하면 되지 <laughs> 가지고 왔냐. 제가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 사주 올려드렸더니 왜 이재명 의원은 안 하냐, <laughs> 이래서 차별하냐 이렇게 또 말씀하시니까 그런가 하면서 또 원하시니까 어려운 건 아니고 그렇게 어려운 사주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 시간은 이분이 직접 신시나 유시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신시로 두고 봤고, 을유시라고 해도 같은 목과 금이라서 큰 흐름이 다르지는 않아요. 그러면은 우리 사주 공부하는 시간으로 생각해서 이분의 특신과 아직 향후 <laughs> 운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자월의 을유일주예요. 을목이에요. 목이라는 것이 음의 목이에요. 을목은 처음 보시는 분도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을목은 화초고 여리여리한 음의 속성을 가진 목이기 때문에 꽃, 화초 이렇게 보는데, 계절이 자월이라는 겨울 계절이에요. 자중에는 임수나 계수가 있기 때문에 수만 들어있죠, 순일하게. 그래서 물이 꽝꽝 얼어붙은 그런 겨울 계절에 을목으로 태어났어요. 그러면은 일단 굉장히 춥다. 그러면 이 을목이 필요한 것은 천간에 병화, 을목에게 정화는 그렇게 반갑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후를 해결하기 위해 병화나 정화 아니면 추운 한기를 제방해주는 무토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분은 그런 글자가 없어요. 그러면은 일단 춥죠. 그리고 지지도 신유라는 금은 어떻죠? 싸늘하고 차가운 금의 속성은 차갑죠. 그래서 이 계절에 더 추운 그런 한기를 더해주는데 추운 을목이 또 천간에 계수라는 비, 음의 물, 빗물을 상징하는 계수도 떴어요. 그래서 일단 딱 보기에 굉장히 싸늘하고 추운 그런 모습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 을목이 막 아둥바둥 악착같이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그런데 이 사주에 그래도 장점이 있어요. 을목에게 이제 갑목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기도 있죠. 갑목은 등나계갑이라고 하죠. 을목이 갑목은 지주목같이 큰 나무를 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지주목 역할을 할 수 있는 갑목이 있어요. 그 말은 이분은 항상 주위에 나를 이렇게 좀 이끌어주는 사람, 그리고 나를 어려움에서 좀 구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인복이 어느 정도 있다. 이런 복덕은 그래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 추운 계절에 환경이 열악한데도 내가 버팀목이 있으니 어쨌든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앉은 자리가 바로 유금이라는, 유금은 여기 지장간에도 경금, 신금, 순일하게 금만 들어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을유일주를 단단한 바위 위에 핀, 이렇게 핀 한 송이 꽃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을유일주들이 보통 굉장히 생활력이나 이런 끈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세요. 바위 틈에서 이제 제가 이렇게 또 얘기하면 <laughs> 자냐 우냐 하시는데 을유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위 틈에서 이렇게 핀 꽃이 보면 생명력이 일단 강하게 보이죠. 그렇기도 하지만 자칫하면 내가 죽어버릴 수도 있어요. 언제 그 바위에 잘려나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을유일주들의 특징 자체는 항상 굉장히 열심히 사신 분이세요. 그거 아세요? 어떤 물고기도 빨리 이렇게 성질 급해서 지 성질에 죽어가는 <laughs> 그런 물고기도 천적을 한 마리 이렇게 넣어두면 그걸 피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아둥바둥 하다가 오히려 생명을 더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경우 있듯이, 을유일주 자체는 앉은 자리가 이렇게 편안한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고군분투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끈질긴 화초와 같은 그런 모습이 겨울에 살고 있다. 그렇지만 의지할 큰 나무 지주목이 두 개나 있어서 좋다. 그리고 묘목은 을목이 지지로 내려오면 묘목이 되죠. 그래서 여기도 갑목과 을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을목의 뿌리 역할이 되죠. 뿌리가 되기 때문에 물론 묘유충으로 상충하는 기운은 있지만은 그것을 좀 지지의 뿌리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큰데 을목은 그래도 뿌리가 있다. 이 계수는 추운 날에 더 한기를 더해주니까 반가운 글자는 아니에요. 그래서 조상으로 이분은 일단 초년이나 이런 환경이 좋지 않았을 것이다. 그럼 대운도 보면은 초년에 계해라는 수기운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도움되는 더 추운 그런 기운이고, 보면 다음 신유술 금, 가을의 기운이 이렇게 30년 들어왔어요. 다음 대운에. 그리고 천간에도 임수는 차가운 바닷물과 같아서 기운을 내리죠. 그리고 신금, 경금, 금이 떴기 때문에 차가운 그런 속성이에요. 그래서 조후로 봤을 때만 이때 31세까지는 31대운, 그러니까 40세까지죠. 그때까지도 이분은 굉장히 열심히 열악한 환경에서 악착같이 사는 그런 모습, 환경적으로 좀 도움되는 그런 기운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조후적으로 이렇게 보고, 우리가 또 직업을 얘기할 때는 또 하나 더 보면, 격을 보기 전에, 직업을 보기 전에, 그러면 지지에 또 우리가 신살은 저는 잘 보지 않지만 그래도 묘신 기문이 있고 자유 원진 기문이 있어요. 그래서 기문간살이 원진 기문이 두 개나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이 일적으로 이 기운이 쓰이면은 굉장히 악착같이 막 이렇게 뭐 공부를 하더라도 미친 듯이 우리가 몰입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뭐 해내는 그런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기에는 좋은 기운인데, 이것이 어떤 인간관계에서의 미움과 원망을 발생시키고 원진 기문이기 때문에 어떤 깔끔한 깨끗한 그런 에너지는 아니고 약간 나에게 정신적으로 피로감을 많이 주는 그런 에너지, 인간관계에서의 원망 갈등을 만들 수 있는 에너지, 그렇게 안 좋은 기운으로 작동하는 것도 가지고 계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우리가 자오묘유에서 오화 빼고 세 개의 왕지 글자를 세 개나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왕지 글자라는 것은 항상 도화의 왕지죠. 그렇기 때문에 인기를 필요로 한 직업, 정치인도 인기를 필요로 하죠. 요새 정치인들도 뭐 유튜버, 뭐 쇼츠 이런 거 많이 <laughs> 하시던데 인기가 있어야지 그 뭐 지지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왕지 글자는 그렇게 직업적으로 잘 쓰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신자진 이렇게 삼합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삼합은 제가 항상 그리고 직업궁에 걸려 있어요. 그러면은 직업적으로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시는 분, 내가 그냥 주어진 일만 이렇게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계속 노력을 하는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우리가 앞으로 향후 오늘 이렇게 예측하려면은 격이라는 것을 또 봐야 합니다. 조후로 이렇게 춥다고 해서 뭐 그것만 다 보면 되는 것이 아니라 격이라는 것을 봤을 때 제가 십성을 적어 볼게요. 을목에게 아직 허리가 다 낫지 않아서 <laughs> 좀 불편하네요. 겁재. 여기는 편인. 얘들은 지장간에 쓸게요. 비견. 자수는 편인. 그리고 뭐죠? 편관. 정관, 진중에 이렇게 보는데, 그러면 이분은 격이 뭔가요? 빨간색으로 할까요? 격이 자월의 계수, 편인격이에요. 근데 천간에 이렇게 격이 투출했죠. 그러면 격이 천간에 떴다는 것은 누가 봐도 알 만큼 내 직업적으로 굉장히 바쁘게 열심히 하시는 분, 좀 그 일에 좀 도드라지게 능력이 있으신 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편인격이다. 그러면은 다음 뭘 봐야 되죠? 편인격이면은, 자, 편인격이면 무조건 이게 뭐 특수한 기술 아니면은 뭐 어떤 전략, 전술 이런 것들, 그리고 두뇌에 굉장히 총명한 그런 에너지죠. 그리고 꾀가 많은 거예요. 정임과 다르게 꾀가 좀 많고 특수한 그런 지식적인 뭐 그런 분야, 그러니까 전략 전술에 뛰어난 분인데, 이 편인이랑 격이 잘 내가 쓰여지느냐, 성격이 되느냐 하는 것은 또 다른 필요한 조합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편인이 필요한 것은 뭐죠? 편인격은 편관의 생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편관이, 편관이 있느냐 하니까 신금, 편관이 지지에 그래도 있어요. 이렇게. 물론 천간에 있으면은 더 반갑지만 여하튼 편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편인격은 비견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비견이 을목이 있느냐 하니까 비견은 그것도 또 지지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이것이 뭐 드러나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여하튼 편관과 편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 편인격이 제대로 그 직업을 잘 고쳐서 쓸 수 있는 형태가 되었어요. 이러면 성격되었다 이렇게 하거든요. 격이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이분은 특수한 편인, 인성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지식적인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두뇌, 머리를 쓰는 분이죠. 육체를 쓰는 것보다는. 그런데 이 편인의 흉이 또 있죠. 편인은 재성이라는 것으로 그래도 좀 재화를 해주지 않으면 편인은 식신이라는 것을, 이렇게 격을 얘기할 때는 처음 초보 분들은 좀 어려우실 거기 때문에 그냥 미리 한번 들어놓는다 이런 생각으로 들어주세요. 그래서 편인이 식신을 상극하기 때문에 편재로 재화해주지 않으면은, 편인이 식신을 극하면은 이것이 편인이란 거는 이타심이나 불쌍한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편재로 제하되지 않으면 오히려 반대로 불쌍한 사람들을 이용하거나 불법이나 탈세, 편법 이런 것들을 기가 막히게 전략 전술을 써서 <laughs> 잘하는 그런 성향으로 또 정반대로 돼버려요. 그래서 편인이 굉장히 똑똑한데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상상 초월로 머리가 굉장히 똑똑한데 그게 나쁜 쪽으로 쓰이게 되면은 굉장히 안 좋죠. <laughs> 그래서 이분은 일단 사주에는 편재라는 재성이 없어요. 재성이 이분에겐 토이죠. 토는 또 재성이기도 한데 이 토는 을목이라는 화초가 뿌리 내릴 수 있는 땅이죠. 땅. 내가 땅을 딛고 이렇게 뭔가 뿌리를 내리고 있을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없다, 이런 의미도 돼요. 그런 면에서 이분이 그래서 재성으로 재극인하는 편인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내가 지식적인 것을 팔고 이렇게 계약이나 거래 이런 것들에서 돈을 버는 그런 삶은 아니고, 인성으로 비겁이나 비겁을 생했기 때문에 비견이 있죠. 나의 그 가치관을 공감해주는 그 지지자들, 무리, 단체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정치에 이제 국회의원으로 당선돼서 이렇게 삶을, 직업을 영위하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리고 편관이라는 것에 생을 받았기 때문에 여튼 내가 그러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의 지금 법적으로 안 좋은 일도 많이, 저는 잘 몰라요, 어떤 <laughs> 일인지. 법적인 송사도 많이 있고 하신 것 같은데 그거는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단 오늘 봤을 때는 지금 이분이 63세니까 정사대운을 살고 계세요.
자, 제가 31 대운까지, 그러니까 40세쯤까지는 이렇게 계절적으로 찬기가 들어와서 이분에게 유리한 그런 기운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41 대운부터 사오미, 미오사 이렇게 여름 기운이 지지로 30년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하튼 41세부터 이분은 운이 괜찮게 가는 거예요. 운이 발복하고 있는데 천간에 41, 51 무토라는 재성이었어요. 그러면은 편인격의 재성은 뭐 지적 재산권, 뭐 문서운 이런 것들이 또 좋기도 하고, 이 토는 너무 빨간색으로 하나요? 토는 이 을목에게 그 뭐죠? 뿌리 내릴 수 있는, 내가 뿌리 낼 수 있는 그런 토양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성으로 편인격의 재성은 재극인해서 내가 문서적인 자산 그런 것들이 좀 좋아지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 화운으로 왔다는 것은 을목이 드디어 한겨울에 금에 둘러싸여서 갑목에게 의지해서 살고 있다가 화라는 따뜻한 계절이 왔으니 내가 이제 활짝 필 수 있는 그런 계절이 왔어요. 근데 지금 61 대운의 정화는 을목에게 이렇게 반가운 글자는 아니에요. 자칫하면은 을목을 말려버릴 수도 있지만 여기는 해당하지 않는 것이 계절이 수의 계절이고 또 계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정화가 뭐 그렇게 병화보다는 못하지만 그렇게 나쁜 작용을 하지는 않아요. 정화는 이 식신이 되죠. 그래서 을목에게는 병화라는 상관이 더 반가워요. 상관이라고 하면 우리가 경관만 생각해서 나쁘게 생각하는데 그 일간마다 또 다른데, 을목은 병화, 을목 이 화초는 병화라는 그 해를 봐야 활짝 필 수 있고, 그 말은 병화라는 것은 자신의 신분과 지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정사대운이 그리 나쁘지 않은데 거기서 지금 오늘 보면 올해는 을사, 병오, 정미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러면은 2025년, 26년, 27년 이때도 이렇게 사오미 화운으로 가고 있다는 것은 일단 긍정적이에요. 그런데 지금 2025년에 이 사화는 사유해서 사유합으로 금의 기운으로 가기 때문에 이 사화를 완전히 화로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금이 강해지면 이 을목을 절제하죠. 그런 면에서는 반갑지 않지만은 이 천간의 을목이라는 비견은 격으로 치면은 구신운으로서 내가 신분이 높아지는 그런 신분 상승하는 그런 운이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을사는 지지에 사신형으로, 또 사화는 사신형으로 법률적인 것, 이런 머리 아픈 일도 있고, 그럼으로써 내가 관성이 강해지니까 나를 치는 모습으로 또 법적인 일로 내가 힘든 모습은 되지만 천간의 을목 비견이란 것은 구신으로 신분 상승하는 운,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반가운 것은 26년은 병화가 뜨죠. 그래서 이 을목은 병화를 아주 반가워하고 나의 지위와 신분을 만들어준다고 했죠. 그래서 이분이 뭐 앞으로 대선에 나가고 뭐 어떻게 되는지는 다른 후보들을 또 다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잘 모르겠지만, 단순히 운을 봤을 때는 앞으로 운이 나쁘지 않다. 일단 화라는 것은 반가운 운이고, 오화, 내년에 오화는 월지를 충하죠. 그래서 충이라고 해서 나쁜 것보다 여기는 신자로 나의 그 직업적 능력을 계속 개발하고 그렇게 하신 분이 오화라는 것이 왔으면은 타 환경도 이렇게 접목해서 좀 하는 그런 모습으로 환경 변화를 의미하기 때문에 나쁘게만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병화라는 식상이 왔죠. 상관이었죠. 자, 그러면은 이 식상은 격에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 자, 편인격이라는 격에다가 편인격의 식신은 뭐죠? 식상, 특히 식신은 편관이라는 내 상신을 극하는 운이에요. 그러면은 이 식상을 제화하려면 편관이 편인을 생해서 편인이 식신을 극하면 되죠. 그래서 무조건 편인 도식이 편인이 식신인 것, 또 극하는 것을 도식이라고 해서 나쁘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식상을 극하는 것은 편인격의 편관의 생을 받은 편인이 식신을 극하는 것은 나의 이득이나 개인의 것을 내려놓고 공적인 것을 좀 행하는 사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편재가 물론 없으면 너무 식상을 극해버린다는 것은 오히려 흉으로 작용될 수도 있긴 해요.
그래서 이게 여기 이 운에도 길흉이 있지만은 그래도 그 운으로 봤을 때는 지금 하운으로 간다는 것이 이렇게 한냉한 사주에서 나쁜 모습이 아니다. 그리고 70일 대운에도 병화가 뜨죠. 지지 진토는 을목이 가장 좋아하는 토양이긴 하지만 자진이 있어서 신자진 수국을 만들기 때문에 천간은 좋은 모습인데 지지는 반갑지 않은 기운이 들어온 것이긴 해요. 이렇게 해서 이분의 지금 대운 안에 3년 운을 봤는데 올해는 좀 시끄러운 일이 있는 와중에 그래도 내가 좀 직업적으로 도움되는 그런 기운이 오긴 했다. 내년도 병화가 뜨면은 지지의 상충으로 환경 변화는 있지만 나의 신분과 지위가 형성되는 그런 반가운 운이다. 이렇게 또 <laughs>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면 자꾸 그쪽이냐 이쪽이냐 하는데 저는 그쪽도 이쪽도 아니니까 그런 <laughs> 말씀하지 마시고 이 사주에 대해서 이제 한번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운이 이 사주에 나쁠까요? 좋을까요? 저와 또 다른 의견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풀이해 봤어요. 그래서 이분은 일단 직업을 보려면 격을 빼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 어떤 분들은 격을 보지 않는 분도 계시던데 격을 보지 않고 일간의 억부, 신강신약으로만 보시던데 그러면 일간 개인의 삶이지 이 월이라는 직업에 맞는 직업의 성패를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간을 얘기할 때는 을목을 얘기하고 직업을 얘기할 때는 격을 얘기하고 조후는 날씨, 온도, 기온을 얘기하고 이렇게 요리할 때 쓰는 칼이 다 다르듯이 <laughs> 그렇게 간법을 좀 달리 하셔서 좀 말씀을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분은 지금 사건에 많이 연루되어 있어서 평판이 안 좋은 것도 많이 들리시던데 하여튼 운은 괜찮게 흘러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드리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모두 안녕.